십이월 이십사일 성탄 전야 대길, 돈복이 쏟아진다. 토정비결이 전한 재물복 절정기. 안녕하세요. 오늘도 행복을 전하는 십이 띠 운세 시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도 큰 힘이 됩니다. 쥐띠. 총운 작은 행운이 쌓여 좋은 하루가 됨. 실천 팁 감사 인사를 아끼지 말기. 운세지수. 천복 재물운. 소띠. 총운 계획이 순조롭게 흘러가는 날. 실천 팁 지금의 흐름을 유지하며 차근차근. 운세지수. 호랑이띠. 총운 자신감을 보여주면 기회가 온다. 실천 팁 과감하게 행동하기. 운세지수. 토끼띠. 총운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가 좋아짐. 실천 팁 약속과 시간을 지켜 신뢰 얻기. 운세지수. 천복 재물운. 용띠. 총운 좋은 소식이 들어올 수 있는 날. 실천 팁 전화 메시지 자주 확인하기. 운세지수. 뱀띠. 총운 집중력이 올라가 성과가 보임. 실천 팁 중요한 일은 오전에 처리. 운세지수. 말띠. 총운 새로운 인연이나 기회가 생김. 실천 팁 낯선 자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. 운세지수. 양띠. 총운 감정관리만 잘하면 평온한 하루. 실천 팁 혼자만의 시간 잠깐 갖기. 운세지수. 원숭이띠. 총운 재능이 빛나며 인정받는 흐름. 실천 팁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기. 운세지수. 닭띠. 총운 금전운 상승. 지출보다 수입에 힘이 실림. 실천 팁 불필요한 소비는 피하기. 운세지수. 천복 재물운. 개띠. 총운 사람들과의 협력이 잘 맞는 하루. 실천 팁 도움 요청은 주저 말기. 운세지수. 돼지띠. 총운 휴식과 재충전하기 좋은 날. 실천 팁 무리하지 말고 속도 조절. 운세지수. 오늘의 운세 어떠셨나요? 좋은 기운 듬뿍 받아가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내일 운세도 함께 보세요.